전도서 12장 1절로 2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12장 1절 다 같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12장에서는요. 이 11장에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지만 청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동시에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의 그 의미는요, 너희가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생각하라. 이 생각하라, 기억하라는 말씀이 성경 여러 군데 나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이제 우리가 바라보자, 생각하자는 말씀도 나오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우리가 왜 그러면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되새기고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고 왜 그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찌하든지 올가매서 종처럼 살라시는 뜻이 아니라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면요, 우리 기독교 신앙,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이 믿음 생활이 마치 구속당하는 것처럼 자유가 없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처럼 오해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순종해 나가는 삶이 어떤 면에서 자유로운 삶이 되는가? 첫째는 악한 그 영이 항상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요, 횡행하고 있잖아요. 그 악한 영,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항상 우리가 자유로운 인생을 사는 거예요. 마귀는 어찌하니 사람을요, 올가매거든요. 죄로 올가매요. 죄로 올가매고 그 죄성을 가진 인생들을 어찌하든지 그 죄성을 긁어서 자꾸 마음속에 죄악의 싹이 트게 하고 그것이 자라게 하고, 그러면서 사람끼리도 못 살게 하는 이런 짓거리를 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갈등과 분열, 그리고 그걸 넘어서 서로 잡아 죽이지 못해 그런 못된 짓들을 하는 그 배경에는요, 항상 사악한 세력인 이 마귀가 있거든. 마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마귀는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서로 물고 뜯고 싸우게 하고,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사이를 이간질을 붙여가지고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짓을 하거든. 근데 그 역사를, 지네들의 그 역사를 이루려고 하는 목적은 뭐냐면, 요 사악한 마귀 세력이 하나님 보좌를 넘보다가 쫓겨났는데, 거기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여전히 반역을 꾀하는 거예요. 반역을. 지들 힘으로 안 되니까 인간 세상에 내려와 가지고 우리 인생들 생각이 짧고 영이 막혀있는, 영이 죽어있는 인생들을 부추기고 동원을 해서 이따구 짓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한 마귀의 세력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평생 죄악을 먹고 마시면서 사람 못할 일만 하다가 하나님 창조된 목적을 저버리고 지 멋대로 산다고 살다가 끝나는 그런 인생, 그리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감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해방, 자유함을 얻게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자유함을 얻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요 자유함을 얻게 해주신 요 삶을 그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자꾸 구속으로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야, 교회 가면 네 술도 좋아하는 못 마시고 네 좋아하는 연애도 못하고, 예? 결혼하신 분들은 또 조금 돈이나 있거나 뭐 좀 잘 나가면요, 너 바람도 못 피고, 한동안 우리 한국 사회도요, 예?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도요 그런 말이 유행하는 때가 있었어요. 입에 담고 옮기기도 민망하지만요, 애인이 없는 여자는 바보 같은 여자라고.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 말이 왜 유행을 했어요? 그 육의 시각으로 보면 그만큼 대한민국 사회가 먹고 살만하니까 가정을 가진 여성들도 음란하고 방탕한 것으로 몰려갔다 그 말 아니에요. 간통죄까지 폐지가 되다 보니까 더한 일이 일어나고, 근데 그것이 결국은 자기 인생을 자기가 스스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망치는 거예요. 결국은 마귀에게 속아서 지옥 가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애기들식 표현으로 하면은. 그게 구속이, 그게 자유가 아니라 구속인 줄을 모르고 구속당하는 인생을 산다 이 말이에요. 속아서. 사기꾼, 영적인 사기꾼에 속아서. 근데 주님은 그런 마귀에게 얽매여서 살지 말고 내게로 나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한 살이 더 먹기 전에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라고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는 거 아니에요. 이 마귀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길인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은요, 멀리 내다봤을 때 우리는 땅에서만 살다가 인생 끝나는 게 아니거든. 진정으로 우리가 완전한 자유함을 얻는 날이 언제냐면요, 이 세상을 떠나는 날이에요. 그냥 살다 떠나선 완전한 감옥으로 들어가는 날이고, 영원히 이제 얽매이는 지옥의 감옥으로 가는 날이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살다가 인생이 끝나는 날은 진정으로 영도 육도 모든 것이 다 자유함을 얻는 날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자유함을 누린다, 악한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진리 안에 사니까 영이 새로워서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사는 건 좋지만, 그러나 불완전한 자유예요.
왜 그러냐면요, 이 겨울철이 이렇게 지나가고 또 여름철이 지나가고 봄이 지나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겪어요. 몸이 조금만 무리를 해도 몸살 감기를 앓고, 또 어떤 분은요 심히 아프기도 하고, 이게 뭐냐면은요 온전하지 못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또 잘못하면 사고도 당하고, 물론 하나님이 지켜주시지만, 예, 또 우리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가니까 떠나보내는 입장에서도 슬프고, 떠나가는 입장에서도 두고 가는 자식들이 어떨 땐 안쓰럽고, 부모 노릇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슬프고, 여기는 이제 이런 제한된 자유, 제한된 이제 영광을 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 나라로 이사를 우리가 갈 때에, 하나님 품으로 들어갈 때에 거기에는 죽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완전한 자유죠. 죽음으로부터의 완전한 자유. 여기서는 약속만 받아놓고 있고, 거기는 아픈 곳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한민국에 아무리 불경기라도 잘 되는 업체가 뭐냐면 병원이에요. 종합병원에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번쯤은 다 검사하러 가보셔서 아시겠지만요, 병원은 사람 없는 곳이 없어요. 개인병원, 조그만 중소형 개인병원이나 의원들은 이렇게 보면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얼마나 사람들이 병원에 많이 몰려가요. 예. 야, 대한민국에 어떻게 이게 아픈 사람이 이렇게 많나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병원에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하나님 나라 들어가면 다시는 아픈 곳이 없다고 그랬어. 또 여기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가 이마에 땀이 흘러야 소산을 먹으니까 항상 부지런히 열심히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는 가면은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모든 면에서 제대로 자유함을 누리는 완전한 자유, 퍼펙트한 자유를 누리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다 이 말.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 속에는 바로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마귀의 세력으로부터의 자유, 이 땅에서 제한된 육체를 가지고 제한된 삶을 사는 것으로부터 완전한 자유함을, 완전한 자유의 복을 누리는 그런 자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요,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는요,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신 특별은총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믿는 사람에게 주신 특별은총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기도를 끊지 않는 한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따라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젊을 때부터 이것을 체험을 했어요. 새벽 기도를 그렇게 사모하고 살았어요. 저 시간 드린다는 게 귀한 거구나. 근데 새벽 기도를 나가기 위해서 젊을 때는 시계가 없으니까 집에. 시계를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요, 내일 꼭 저녁에 잘 때 하나님 내일 새벽에 꼭 새벽 기도 갈 수 있도록 저 좀 깨게 해주세요. 저 좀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런데요, 그렇게 기도하고 자다 보니까요, 꼭 그 시간 되면은요, 딱 눈이 떠있죠. 누군가가 와서 깨워. 저는 천사가 와서 깨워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일어나거라, 일어나거라, 음성이 들려올 때가 있어. 누가 자꾸 흔들어. 그 눈을 떠서 보면 교회에서 새벽기도 이제 시간 알리는, 30분 전에 새벽기도 시간 알리는 종소리가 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하고. 그 새벽기도 가서 또 힘들지만요. 한겨울이 제일 힘들죠. 그저 뒤에 쭈그리고 앉아서 같이 예배 드리다 보면 목사님 통해서 말씀 주시는 것이 하나하나 다 가슴에 왔다. 아프고 힘든 젊은 날이었지만요. 주님이 은혜 주시는 그 은혜로 오히려 내가 소생하는 역사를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생이 뭔지 눈이 뜨여지더라고. 예, 무식하기 짝이 없는 젊은이가 눈이 뜨여지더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세상 공부도 해봤습니다만은 세상 공부는 초등학문의 수준이야. 진리를 알고 보니까 이게 진짜더라 이 말이야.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진짜 인생 공부고 세상 공부보다 훨씬 뛰어난 공부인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살아가니까 우리는요, 어떤 제한된 공간, 제한된 이제 그 틀 안에서 사는 것 같지만요, 온전히 자유를 이 땅에서도 뭐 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역사가 있다 이 말이에요. 내 힘으로 안 되면 주님이 해주시니까 막힘이 없어. 앞으로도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계속 주시도록 여러분이 항상 깨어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면서 인생을 살라고 하면요, 그 인생이 그냥 사는 인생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고 폭이 넓은 인생을 살게 돼. 안목이 커진다 이 말이야. 근데 애들이 이걸 몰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대학교 나오고 군대 갔다 오고 하면 교회를 좀 안 나오려고 그래. 뒤로 물러가려고 그래. 이게 몰라서 그런 거야. 몰라서.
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을 우리 젊은이들도 새겨야 되지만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인생 늙어서 이제 모든 것이 제한된 그런 인생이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 신체가 늙어가고 쇠해지는 것을 이렇게 비유했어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욕심, 우리의 생각대로 살면은 이제 마지막 때에 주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시나. 여기 11장에서 미리 말씀을 했어요. 청년이여, 8절에 9절에서 보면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따라 기쁨으로 한 날을 살아야 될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주시는 말씀대로 항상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뜻을 쫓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젊은이들, 한 살이 더 먹기 전에 하나님이여 인생이 더 넓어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신앙이요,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신앙으로 살면서 이 땅에서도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면서 또 기도 가운데 응답을 받는 것으로 자유함을 누리면서 저 완전한 자유함을 이제 누릴 수 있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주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